어, thank you.
그가 필요하다면 신호를 보내. 이걸 다시 가져올게. 행운을 빌어.
어이, 오랜만이야, 친구.
블렌더맨, 좀 있으면 나 결혼한다.
오, 벌써 결혼한다고? 농담이야, 새끼야, 농담. 아, 타카맨! 아, 씨발, 내 눈!
야, 너도 생각보다 많이 강해졌는데?
어, 정말이야? 고마워, 프렌즈. 야, 너네 뭐하냐? 관종 새끼들 꺼져 뒤지세요. 저런 유치한 것들을 봤나. 내가 사라져볼게. 에? 이제 소나를 활용할 때가 됐군. 그래, 잠수함 타이탄. 꽤 멋지지? 니는 그럴 수가 없을 거야.
이 미친놈은 누구야?
주모. 우리는 들어가. 어, 평화. 어, 미안. 어, 네가 그 문장을 끝마치도록 했어야 했어. 어, 그대로 하세요. 니에미는 우리 지도자의 정신에 타락했습니다. 그래, 꼬뚜까시처럼. 없는 배신, 동역자들을 소환하는 것은 나쁜 생각이었다. 하지만 절박한 상황은 절박한 결정을 요구했다. 이제 너희의 적은 우리 적이야. 그러면 우리 동맹국이 되는 거지. 적어도 단장은 그럴 겁니다. 우리가 당신을 신뢰할 수 있을까? 주변을 돌려보세요. 우리는 숫자는 적지만 여전히 싸울 수 있습니다.
뭐라는 거야? 어?
시간이 다 된 것 같네. 다행히 우리는 트리아디안 크리스탈의 힘을 탈취하고 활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 이제 우리는 예상대로 작동하길 바랄 뿐이야. 시간이 다 됐어. 그들은 여기에 있어.
아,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 설치가 끝났다는 뜻인가?
아, 물론이죠.
어, 무슨 일이 일어났어? 그에게 무슨 짓을 했어?
실제로 내가 무슨 말인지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관리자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정말 완벽해요.
거짓말하고 싶지 않지만 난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야. 하지만 새로운 갑옷에겐 잠재력이 있다고 본다. 더 매끈하고 공격성이 높아지고 방어성도 높아지고 기동성도 완전 좋아질 거야.
이름도 예쁘네. 우리와 계속 싸우면 승리가 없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네. 설령 기적적으로 성공한다 해도 널 착취하는 인간들에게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질 거야. 넌 그들의 꼭두각시야, 베로나. 그 실마리를 끓여줄게.
안 돼, 그 거짓말이야. 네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을 거야.
어, 자기야. 그들의 속임수의 깊을 네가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하늘이 불타기 전에 그들이 매달렸던 세상 베일을 벗겨내고 그들이 당신에게 보여주지 않을 것을 보여줄게.
어, 자기야, 클럽 재미있었어. 다음에도 또 오자.
그런 기념으로 사진 찍어줘.
오케이, 알겠어, 자기야.
사진 잘 안 찍어주면 너랑 헤어질 거야, 알겠어? 그럼 사진 찍어줘, 김치.
뭐, 씨발.
자기야, 나랑 헤어질 거야? 어?
아, 씨발. 모두 비켜라. 타코리아님께서 나가신다. 뭐야, 저 카메라는. 어떻게 할까요, 타코리아님?
죽여버려라.
있잖아. 지구는 한때 그들만의 것이었지. 그들의 완벽한 작은 세상은 당신 같은 놈들은 자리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야. 당신이 목적을 달성하는 순간 그들은 당신을 쓰레기처럼 버릴 거야.
아, 아니, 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사실 아니야.
뭔가 잘못됐어. 베로나, 베로나, 일어나.
이게 뭐야? 감히 내게 손을 대는 거야?
어디 한번 덤벼봐라.
그렇지!
야, 매운맛 좀 봐라. 이하, 아이하. 이 쌍칼맛 좀 봐라. 휴, 해치웠나? 어? 아! 사라져볼게.
싸우면 안 돼요. 싸우는 사람을 사랑해. 싸우면 안 되니까 맞아야죠. 패드립은 안 돼요. 계속 패드립하면 속상해요. 패드립은 안 된다고 했죠. 오늘도 임무 완료.
와, 멋있다.
눈부시게 따뜻했던 너의 미소가 매일 숨죽이던 내 찾아온 거야. 하루하루가.